인원 준비가 다 완료되면 족밥을 입니다.
각오 한마디씩 해주세요. 각오 한마디씩. 각오.
파이팅!
파이팅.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?
지금 민준쌤이 찍고 계셔.
볼 테니까 여기 안에서만 조용히 있을 수 있도록 합시다. 오케이? 선생님하고는
아니 이 누나 못 믿겠어요. 이 누나 자꾸 이상하게 박제를
우리 이찬이.
안녕하세요. 오늘 몇 뛰실 거죠?
오늘 센서 넘기겠습니다.
오. 320?
330.
30, 아 그치. 22 넘었으니까.
오늘 센서를 그냥 넘겨버려야겠어.
<laughs> 센서 위에서?
아니 반대로.
씨. 파이팅 한 번만 외쳐주시죠.
하나, 둘, 셋.
재현쌤 뒤에 홀딱 떨어져.
아 머리가 다 이래가지고.
좋아요. 다리 왼쪽 다리 앞으로 빼고요. 둘, 아홉. 좋아, 하나, 둘, 셋. 둘, 지금 2대 2. 둘.
하나.
오. 모습 보여줘, 알았지? 뭔가 잘못 안 풀려도 끝까지 최선을 다 즐겨. 알았지? 못하든 잘하든 즐겨, 알았지? 자, 리스펙!
Welcome to my party, we're just getting started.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. Hand me a drink, cause I think I'm going all in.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'm falling. Cover up my scars, flip the handlebars. Crashing in my car, wake up in a bar. I'll be a Star, just on my avatar. This world is so bizarre, empty out the reservoir. Yeah, I'm taking 6 shots, yeah, straight to the
그 다음에 부산 동래 이준호 원장님입니다. 그 다음에는 대구 수성 원장님입니다.
치러 온 아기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려요.
오늘 열심히 하시고요.
네.
흔치 않은 기회니까
네.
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즐겨라. <laughs> 테스트 치는 친구들에게 한 말씀.
한 말씀이요?
네.
내가 이제 마지막 친구들이니까 오늘 열심히 인솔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들아 잘 치고
하나, 둘, 셋.
웃으면서 보자.
하나, 둘, 셋. 화이팅.
그리고 바로 강민지라는 친구 10초 34 하고 나중에 다시. 마지막에 다시 할게요. 아직 안 뛰었지?
보자. 희상이가 잘 찍었네.
재지네요.
못 뛰겠다고.
잘 뛸 수 있나요?
자꾸 부담 주지 말라고요.
네.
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 각오 한마디.
딱 여기서 이제 제멀로 자신감 회복하고 런런으로 이제
그럼. 완벽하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.
이게 아니요, 저 그 예.
누구셨죠? 처음 오셨나요? 아, 최현웅이셨죠?
일단 medicine ball 다 박았고요.
네.
미끄러졌어요. 근데 배근력 저 10, 12, 13 거의 배근력을 측볼도 해보겠습니다.
오늘 3위 15 목표는 크게.
매골이요?
네.
큰일 났어요.
왜요?
떨려서 잘 안 됐어요.
그럼 지러는요?
아, 지원 보여줄게요, 진짜.
아, 진짜?
지원 13초.
오케이, 오케이.
3초 8.
오케이.
아무 99! 신기록이다, 신기록. 라는 태용씨.
경주라는 태용씨.
됐다.
그냥 멀리 뛰어. 그냥 높게 뛰고 어차피 못 뛰어도 돼. 어차피 2등이야. 공동 2등이야. 야, 니 김은별이야.
일반 샘블 2명. 그 79번, 379번. 수성의 김여경 학생. 수성의 김은별. 수성의 한동원.
야, 원창이 동호랑 같이 가나? 동호랑 같이 가나?
맛있어?
네.